안녕하세요, 쏘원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게임을 즐기고 계신가요? 다들 메인으로 생각하는 게임 하나씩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 리뷰와 별개로 즐기는 게임이 있는데요. 그런데 뭔가 게임을 하나만 즐기려니 아쉽더라고요. 그렇다고 숙제 많은 대형 게임을 여러 개 동시에 하자니 그건 또 너무 힘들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서브로 즐기기 좋은 신규 게임 랭킹. 시간이 조금 남는다면 이번에 소개하는 게임들을 틈틈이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쏘원 랭킹 바로 시작합니다. 십 위. 시작은 정말 가볍게 시간이 조금 남았거나 어디 이동 중일 때 짧게 하기 좋은 게임을 먼저 소개합니다. 정신 쏙 빼놓는 동물합체 게임 등장. 머지 큐트 펫 우당탕탕 동물들입니다. 요즘 자주 보이는 동물합성 게임입니다. 낮은 등급의 동물을 뽑고 뽑고 뽑은 다음 합성해주고 합성해주고 또 합성해주면 되는 흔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게임만의 특징은 굉장히 귀엽고 코믹스럽다는 점입니다. 그 이유는 합성할 때 굴러가면서 이동하기 때문인데요. 도대체 이 동물들은 멀쩡한 다리를 내버려두고 왜 굴러가는 건지, 개발자는 평소에 무슨 생각을 하고 살아야 이런 특이한 게임을 만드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 귀여움 덕분에 다음 동물이 궁금해지고 플레이를 지속하게 만들어줬네요. 딱히 별다른 컨텐츠가 있는 건 아니지만 보는 맛이 있는 머지 큐트 펫 우당탕탕 동물들입니다. 구 위. 방치형 게임에 지쳐서 왠지 손을 바쁘게 움직여보고 싶은 분들에게 소개합니다. 여러분의 첫 번째 애완동물과 함께 여행을 시작하세요. 헬로펫 하우스입니다. 강아지와 고양이들을 상대로 간식을 팔고 그렇게 모은 골드로 업그레이드를 하며 스테이지마다 획득 가능한 별로 집을 수리하는 구조의 게임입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강아지와 고양이들을 입양할 수 있고 특정 행동을 하면서 유대감을 쌓을 수 있죠. 전체적으로 무난무난하게 편안한 게임인데요. 타이쿤 쪽은 조금 매운맛입니다. 기능들이 하나씩 열리면서 손에 익을 시간을 충분히 주지만 주문이 다양하게 들어오고 미리 생산해두거나 음식이 타버려도 페널티가 없지만 주문이 여러 개가 쏟아지죠. 정말 정신없이 플레이하게 되더라고요. 실패한다고 해도 골드를 획득할 수 있고 낮은 단계에서 파밍을 하면 되니 편안한 마음으로 도전해보세요. 헬로펫 하우스입니다. 구 위 두 번째, 이 정도로는 손이 풀리지 않는다 싶으신 분들에게 하나 더 소개합니다. 케이크 공장을 관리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케이크 공장 타이쿤입니다. 햄스터들이 운영하는 케이크 공장입니다. 기본적으로는 방치형 게임인데 손을 풀어주는 게임으로 소개하는 이유는 중간중간에 있는 케이크 생산 기계들을 터치해주면 더 빠르게 완성이 되기 때문인데요. 아무거나 무작위로 눌러도 도움이 되겠지만 속도가 느린 기계 위주로 터치해주면 생산 효율이 굉장히 좋아진다는 점 잊지 마세요. 이 게임은 특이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공장을 키우는 방치형 게임인데 스테이지 방식으로 진행된다는 점인데요. 한번 클리어하고 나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하는데 점점 발전된 공장을 운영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 보는 구조라서 신선했네요. 케이크 공장 타이쿤입니다. 팔 위. 알피지보다는 헤드샷이 땡기는 날 시원시원하게 즐기기 좋은 좀비 슈팅 게임을 소개합니다. 좀비가 가득한 도시에서 살아남아야 합니다. Zombeast 서바이벌 좀비 슈터입니다. 기본에 아주 충실합니다. 앞으로 이동하면서 보이는 좀비를 모두 쓸어버리면 되는데요. 좌우나 뒤로 이동하는 게 가능하긴 하지만 느리게 움직이기 때문에 사실상 전진만 가능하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특징이 하나 있는데요. 조준이 굉장히 쉽다는 점입니다. 적당히 쏘면 백발백중이라고 봐도 될 정도 같네요. 대신 좀비 상성에 맞는 총으로 바꿔가면서 쏴야 합니다. 대표적으로 일반 좀비는 샷건으로 여러 마리를 동시에 잡아야 하고 뚱뚱한 좀비는 샷건보단 권총을 사용하는 게 좋죠. 그래서 이 게임은 총을 잘 맞추는 게 아니고 총을 잘 바꿔야 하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교체만 잘해주면 시원하게 학살이 가능한 Zombeast 서바이벌 좀비 슈터입니다.
칠 위. 단순 반복 노가다 중심의 게임만 해서 뇌가 좀 굳은 것 같을 때 할만한 게임을 소개합니다. 수수께끼를 풀고 친구들을 구할 수 있는 사람은 당신밖에 없어요. Tiny Robots Recharged입니다. 방향을 이리저리 돌리면서 필요한 재료들을 모으고 퍼즐을 풀어서 다음 스테이지로 나아가면 되는 게임입니다. 퍼즐은 평균적으로 한 스테이지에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가 되는 것 같고요. 하나하나가 그렇게 어렵지 않은 난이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치 쉬운 산수 문제를 모아놓은 느낌을 받았네요. 문제가 쉽기 때문에 플레이하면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서 좋습니다. 그리고 배경이 빠르게 바뀌고 오브젝트들이 상황에 맞게 움직인다는 점도 좋았네요. 이 정도면 굳어버린 머리를 풀어주는 역할로는 딱인 것 같습니다. Tiny Robots Recharged입니다. 육 위. 동체 시력을 길러줄 슈팅 장르의 게임을 소개합니다. 스타워즈 최초의 모바일 비행 슈팅 게임 스타워즈 스타파이터 미션입니다. 스타워즈라는 대형 아이피와 슈팅이라는 요소가 적절하게 잘 섞여 있습니다. 왜 이제야 나왔는지 궁금할 정도로 컨셉은 확실하게 찰떡인 것 같네요. 전투는 다른 슈팅 게임과 마찬가지로 간단합니다. 적이 보이면 자동으로 미사일을 쏘고요. 좌우로 터치하면 이동, 뒤로 터치하면 특이하게도 회피기를 사용합니다. 적 비행선과 미사일이 빠르게 다가오기 때문에 게임 자체가 속도감 있게 진행된다는 장점이 있었고, 아이템이 떨어지는 연출과 위치 때문에 몰입감이 깨지고 불편하다는 단점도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스타워즈를 잘 모르는데도 배경과 스토리를 최대한 활용하려 한다는 게 느껴졌고요. 팬이라면 말할 것도 없고 팬이 아니어도 우주를 배경으로 하는 슈팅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추천합니다. 스타워즈 스타파이터 미션입니다. 오 위. 게임을 하다 보면 부족한 골드에 지쳐서 골드를 펑펑 쓰고 싶지는 않으신가요? 허허벌판 빈공터를 신도시로 바꿔라. 거지 키우기 쓰리 부동산입니다. 방치형 게임을 좋아한다면 모를 수가 없는 게임, 거지 키우기의 세 번째 작품입니다. 생각 없는 터치로 구걸만 하던 일 편이랑 비교해보면 정말 큰 발전이 있었는데요. 열심히 돈을 모아서 공터에 노점을 하나씩 늘려나가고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손님들을 늘리고 알바생들과 사장의 능력을 키우면 되죠. 그리고 시간이 날 때마다 마을에 있는 다양한 컨텐츠들을 진행할 수 있는데 할 거리가 매우 많아져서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거지 키우기의 특유의 개그가 여전해서 뭔가 반가웠다는 점도 있었네요. 비록 현실 세계의 돈은 아니지만 게임에서라도 돈을 펑펑 쓰면서 기분 내보는 건 어떨까요? 거지 키우기 쓰리 부동산입니다. 사 위. 양왕의 맛을 즐기고 싶다면 시원한 슈팅 블레이드 액션 슈퍼콩입니다. 인기 게임 두 개를 적절하게 잘 합쳐놓았는데요. 사냥터에서 모여있는 몬스터들을 잡아주고 어느 정도 성장하면 다음 스테이지로 진행하는 방법은 사신 키우기 온라인과 비슷합니다. 그리고 필드에 들어가서 죽지 않고 스테이지를 끝까지 돌파해야 하며 중간중간 특수한 스킬을 랜덤하게 얻는 구조는 궁수의 전설과 비슷하죠. 하지만 무작정 똑같이 만들지는 않았습니다. 주인공은 원거리와 근거리 공격을 동시에 할 수 있는데요. 이동 중에도 원거리 공격이 나가기 때문에 편했고 근거리는 기를 모아서 공격할 수 있기에 강력했습니다. 또한 서포트콩이라는 이름의 펫들이 존재해서 서브 공격과 액티브 스킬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게임을 지루하지 않게 만들어주는 요소였네요. 지금까지 해본 궁수의 전설류 장르 중에서 가장 발전된 형태가 아닐까 싶습니다. 성장은 오토로, 도전은 수동으로 슈퍼콩입니다.
삼 위. 캐릭터가 칼질하는 게 지겨울 때 내가 직접 칼질하고 싶다면 과일 써는 닌자, Fruit Ninja 투입니다. 사실 출시를 생각하지도 못했는데요. 소식을 듣고 바로 플레이해봤더니 여전히 손맛이 좋았습니다. 인게임의 구조는 그대로입니다. 어디선가 갑자기 날아오는 과일들을 한 번에 많이 잘라주면 되고요. 폭탄은 피해야 하고 피버나 슬로우를 걸어주는 바나나 아이템까지도 그대로 존재했습니다. 전작과 크게 달라진 점은 외부 구조인데요. 싱글 쪽은 이벤트 반복 도전으로 점수를 누적시키는 형태로 변경됐으며 멀티 쪽은 리그제로 유저끼리 경쟁하는 시스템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성장 가능한 무기와 아이템이 생겨서 실력 외적인 요소도 늘어났네요. 비록 옛날에 즐기던 단순한 구조에서는 조금 벗어났지만 그때의 손맛을 잊지 못했다면 서브 게임으로 딱 좋다고 생각되네요. Fruit Ninja 투입니다. 이 위. 메인 게임을 진행하다가 화나는 일이 생길 때 잠깐 들어와서 보이는 모든 걸 때려 부수세요. 슈퍼 액션 히어로 리턴즈입니다. 이 게임 역시 오래된 게임의 부활작입니다. 하지만 추억 때문에 플레이한다면 먼저 고민해보라고 만류하고 싶고요. 오히려 추억이 없다면 스트레스 해소용으로 추천합니다. 액션을 전면에 내세운 게임답게 다양한 기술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공격 외에 앞으로, 뒤로, 위로, 아래로 움직이면서 연속 공격을 할 수 있는데요. 각각 타이밍과 드래그 방향을 적절하게 섞어서 사용하면 됩니다. 튜토리얼이 친절하게 되어 있고 반복할 수 있으니 게임에서 직접 익히는 게 가장 효율적일 거예요. 문제가 있다면 저 같은 발커는 친절한 조작 방법을 몇 번씩 봐도 적응하기 상당히 어렵다는 점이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밌습니다. 기술을 몇 개 쓰지 못하지만 싸우는 것도 할만했고요. 광고를 무진장 강요하지만 성장하는 재미도 있었습니다. 정말 스트레스를 딱 해소하려는 목적으로 서브 게임으로 즐긴다면 자주 접속할 것 같네요. 슈퍼 액션 히어로 리턴즈입니다. 오늘 기타 게임은 두 개가 있습니다. 재미있는 게임이지만 서브로는 조금 벅차 보여서 짧게 기타로 소개합니다. 기타 첫 번째, 무기, 진영, 상성으로 펼치는 턴제 전략 배틀, 전설의 군단 수집형 전략 알피지입니다. 기본에 충실한 게임입니다. 전투는 조금 다르지만 전체적으로 가벼운 느낌의 에이에프케이 아레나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영웅들을 모아서 스테이지를 돌파하고 자동으로 쌓이는 재화로 파티를 성장시키면 됩니다. 영웅들은 공격하는 곳과 범위가 모두 다르니 효율적인 전투를 위해서는 꼭 확인하고 배치하면 되겠습니다. 전작인 머지 히어로즈의 캐릭터들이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전작을 즐기셨다면 캐릭터를 수집하는 재미가 추가로 있을 수 있겠네요. 전설의 군단 수집형 전략 알피지입니다. 기타 두 번째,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아레나 마스터 F입니다. 준수한 캐릭터 디자인과 적절한 수동과 오토의 밸런스, 그리고 캐릭터의 조합 시너지 등으로 탄탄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스킬을 쓰면서 직접 컨트롤하는 맛도 있었고 신경 써줘야 하는 요소들도 많아서 성장의 재미도 있었으며 여러 이벤트를 진행하기에 할 거리도 충분했습니다. 그래서 메인급으로 즐겨도 괜찮은 게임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게임 자체는 괜찮아서 소개해드리지만 얼마 전에 출시했다가 사라진 힘내세요 마스터라는 게임의 재출시작이라는 점을 생각하면 현질은 신중하게 하는 게 좋겠습니다. 아레나 마스터 F입니다.
일 위. 지금 즐기고 있는 게임은 스토리가 있나요? 이 게임에는 감동, 반전, 행복, 정치, 의학, 청춘 스토리가 모두 모여있습니다. 아, 물론 제대로 된 스토리라고 한 적은 없어요. 막장 드라마 컴퍼니입니다. 막장 드라마를 만들어서 회사를 운영하는 게임입니다. 매력적인 도트 디자인과 진행하는 구조를 보면 카이로소프트의 느낌이 살짝 나는데요. 굉장히 퀄리티가 높아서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한 개의 드라마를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 명의 인원이 필요합니다. 드라마의 등급에 따라 필요한 인원의 수는 점점 늘어나며 참여자가 능력이 좋으면 더 많은 수익을 안겨주죠. 높은 등급의 인원은 뽑기로 쉽게 얻어도 되겠지만 시간과 골드를 소모해서 키워낼 수도 있으니 진짜 소속사 사장의 마인드로 플레이해도 되겠네요. 시간은 엄청 들겠지만 말이죠. 드라마를 완성했을 때 나오는 짤막한 스토리가 정말 말도 안 되는데 은근히 중독성 있습니다. 보다 보면 재탕도 있긴 하지만 새로운 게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계속 플레이하게 되더라고요. 이게 사람들이 막장 드라마를 보는 이유인가 봅니다. 막장 드라마 컴퍼니입니다. 어떠셨나요? 서브로 즐기기 좋은 신규 게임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사실 대형 게임들이랑 비교해서 서브 게임으로 추천드렸지만 오늘 소개한 게임을 메인으로 즐겨도 부족하지 않을 것 같네요. 추천하고 싶은 다른 게임이 있거나 위 게임들의 팁을 알고 계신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에도 재밌는 랭킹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스승님?